잘 넘어갔습니다. 오늘 함께 하나님 말씀 읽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101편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다 같이 눈으로, 귀로, 입술로, 마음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인자와 저기를 노래하겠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찬양하리이다. 내가 완전한 길을 주목하오리니 주께서 어느 때나 내게 임하시겠나이까. 내가 완전한 마음으로 내집 안에서 행하리이다. 나는 비천한 것을 내눈 앞에 두지 아니할 것이요. 자유자들의 행위를 내가 미워하오리니 나는 그 어느 것도 붙들지 아니하리이다. 사악한 마음이 내게서 떠날 것이니 악한 일은 내가 알지 아니하리로다. 자기의 이웃을 은근히 헐뜯는 자를 내가 멸할 것이요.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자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로다. 내 눈이 이 땅에 충성된 자를 살펴 나와 함께 살게 하리니 완전한 길에 행하는 자가 나를 따르리로다. 거짓을 행하는 자는 내집 안에 거주하지 못하며 거짓말하는 자는 내 목전에 서지 못하리로다. 아침마다 내가 이 땅의 모든 악인을 멸하리니 악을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성에서 다 끊어지리로다. 아멘. 오늘 남태 말씀 민구 나간 우리 모든 친구들이 이 말씀이 귀한 은혜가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